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경묵입니다. 많진 않지만 저희 병원도 이제 레이저를 좀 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레이저라는 거는 뭐 프락셀, 뭐 슈링크, 뭐 씨오투 레이저나 혈관 레이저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건데, 당연히 이제 성형외과다 보니까 뭐 피부과나 이제 뭐 어떤 클리닉보다는 레이저의 어떤 그 비중이 조금 작긴 합니다. 거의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술했는데 뭐 대기를 조금 오래 하신 분들은 서비스를 뭐 슈링크 몇 샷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뭐 레이저 전문가가 아니지만 전문의 시험 볼 때도 이제 레이저도 이제 시험 범위에 들어가기도 하고, 레지던트 때 외래에서 레이저도 좀 하기도 하고, 저는 뭐 슈링크 같은 경우는 슈링크 일 세대부터 계속 해보긴 했었는데, 이제 슈링크가 이제 하자마자 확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꾸준히 받아야 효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보면은 이제 효과 있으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레이저에 대해서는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단지 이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원래 이제 피부과를 원래 하려고 했었는데 피부과 선생님들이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 피부과 가자. 저는 이제 서전, 그러니까 수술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성형외과로 온 케이스고, 그렇게 레이저와 수술의 차이는, 레이저는 되게 좀 오래 해야 빛을 보는 반면에 수술은 이제 한 방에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좀 이렇게 장기적으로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저는 이제 서저리과를 이제 선택을 하고 이제 미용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슈링크 같은 경우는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뭐 그걸로 매출을 올리는 병원이 아니라 생각보다 되게 저렴합니다. 삼백 샷에 십만 원이 안 돼요. 근데 어떤 병원은 삼백 샷을 하는데 사십만 원을 받더라고요. <laughs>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물론 뭐 내가 뭐 갈비탕을 파는데 뭐 이만 원을 받든 만 원을 받든 뭐 뭔 상관이냐 이런 얘기는 할 수 있지만 백만 원 받아도 돼요. 슈링크 삼백 샷에 천만 원 받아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바보죠, 바보. 왜냐면 우리가 보통 의료라는 영역을 봤을 때 의사의 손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많이 받아도 돼요. 왜냐면은 이 손으로 뭔가를 했을 때 그 결과물이 나오기까지는 그 사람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다는 거거든요. 트레이닝을 했고 공부를 했고 이 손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성형수술 같은 경우는 당연히 손으로 하는 거고요. 안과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백내장, 뭐 내과 선생님들은 뭐 내시경이라든지 뭐 심혈관 중재 시술 이런 거 손으로 하는 거. 그거는 우리나라가 단가가 싸지 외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런 단가가. 우리나라는 의료보험, 그 건강보험 때문에 싸지만 실제로는 그런 의사가 손으로 하는 거는 이 손에 굉장히 많은 책임과 어떤 지식이 농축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료비가 많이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저는. 근데 의사의 손이 아닌 단순한 기계 작업들이잖아요. 슈링크가 대표적인 거거든요. 슈링크를 하는데 무슨 굉장한 의학지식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의대에 다닐 때 혹은 뭐 성형외과나 피부과 할 때 슈링크나 울쎄라 이런 곳에 대해서 그런 기계 작동법까지 배우진 않아요. 원리는 배울 수는 있겠지만, 근데 우리가 그 기계를 실제로 사용할 때 원리 가지고 하나요? 아니거든요. 대부분 그 작동법, 그러니까 영업사원들이 오면 그 작동법을 우리가 안내를 받아서 환자한테 적용을 하는 거죠. 적용을 하는 거는 당연히 의사가 해야 되기 때문에 매뉴얼에 따라서 에너지를 올려가면서 하는 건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그 슈링크를 할 때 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그 십 분 동안 어쨌든 굉장히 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에 제 의학적인 지식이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는 어떤 의료 행위잖아요. 그 슈링크라는 그거는 저보다는 그 슈링크 회사가 만든 그 기술과 그 원리가 작동을 해서 탄력을 좋게 하는 거지 내 손이 큰 역할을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슈링크나 울쎄라나 이런 기계를 위주로 하는 그런 시술, 기계에 의존해서 하는 그런 시술은 특별히 어떤 전문성을 막 요구하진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전문성을 요구하지 않은 이런 시술에 큰 돈을 들일 필요는 없다는 거죠. 무조건 싼 데가 좋아요. 보톡스 같은 경우는 용량을 환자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슈링크 이거는 샷은 우리가 속일 수가 없거든요. 샷은 그 기계에 정해져서 있는 거기 때문에 속일 수가 없어요. 뭐 그럴 리는 삼백 샷에 오만 원짜리인 병원이 있고 삼백 샷에 삼십오만 원짜리가 있는데 그 병원끼리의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 삼십오만 원짜리 하는 데가 뭐 성형외과나 피부과 전문의가 하는 거고, 오만 원짜리가 예를 들어서 그냥 전문의가 없으신 그런 그냥 원장님이 하시는 거면 무조건 그 전문의 아니신 분한테 가야 돼요. 삼십오만 원대 오만 원 엄청납니다. 그거를 그냥 아, 여기 뭐 피부과 전문이기 때문에 여기 삼십오만 원을 주고 삼백 샷을 맞으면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거야. 바보입니다, 바보. 그런 바보짓은 하지 마시고요. 기계가 하는 그런 의료 행위는 가급적이면 저렴한 데로 가시는 게 남는 장사입니다. 왜 굳이 같은 기계에다가 같은 걸 하는데 여섯, 일곱 배가 비쌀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아셨죠? 안녕히 계세요.